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 그리고 개표 결과가 저장되는 개표 시스템의 핵심적인 시스템이 해킹에 매우 취약한 것으로 됐는데, 이것이 이제 정보통신기본법에 의하다 보니까 시설을 관리하는 직원이 뭐 신원조회를 받는지 아니면 시설과 장비에 대한 보험을, 보안 점검을 받는지 하는 규정은 없어서 현재 법상에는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가된 인원이 신원 조사를 안 받아도 되는 그런 인원이 선관위 서버를 막 이렇게 점검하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일, 이, 삼 계엄 당시에도 선관위 서버실을 어, 계엄군에게 안내한 인원도 누군지 아십니까?
네.
외부 용역업체 인원입니다. 저 업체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뭐 정보시설이든 뭐든 정보사 요원이 사진을 촬영해서 그것 때문에 서버가 재배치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중요한 기관, 그다음에 시설인데 신원조사도 받지 않은 인원이 마음대로 출입하고 그들이 용역업체 직원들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 사설업체가 저렇게 관리하고 있는데, 이게 그렇게 국정원에서도 점검하면 안 되는 중요한 시설인데 어찌 보안 점검을 하지 않는 것까지는 법상 그렇다지만 신원조회도 안 한 인원이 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